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번 파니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파니룸도 고, 빨리 많이는 못하겠습니다. 지금 들어가고 있네요. 네이버 아이디가 있어야 되네요. 잠깐만요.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양해 바랍니다. 오, 잘못 썼고요. 잠깐만요. 비밀번호. 자, 됐습니다. 되었고요. 지금 엄마 이름으로 되어 있네요. 저는 여기 회원가입을 하지 않았고요. 자, 주니어 네이버 아이디, 주니어 네이버로 가야 되겠군요. 저는 파니룸과 동물농장 두 개를 관리하고 있는데 파니룸부터 오늘은 먼저 소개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파니룸이에요. 오늘은 기본적인 것만 하지요. 이게 바로 나, 저예요. 요, 요 이상한 <laughs> 여자예요. 여기는 콘테스트, 이벤트, 추천 게시물, 게시글, 게임, 아이템 등등 이렇게 검색해서 미니룸을 찾을 수도 있네요. 이웃홈비는 이백까지만 올릴 수 있고요. 포인트는 오만 육천칠백구네요. 오, 이거 포인트 얻는 거는 포인트 게임에서 게임을 하면 되고요. 포인트 게임도 초급, 중급, 고급 등등 있으니 높, 높은 점수를 받으면 좀 더 좋은 걸 보낼 수 있네요. 이게 바로 제 <laughs> 홈피네요. 아, 됐고요. 여기는 저는 미르모 퐁퐁퐁을 좋아해서 뭐 많이 이렇게 했어요. 미루, 미르모 퐁퐁퐁이 좀 길어서 미루모로 <laughs> 해서 했어요. 양해 바라시고요. 배터리가 좀 <laughs> 흐흐. 자, 여기서는 게시판, 내 소개, 방, 방명록, 꾸미기, 랜덤 홈피하기, 홈피 관리하기, 홈피주소 복, 복사하긴 했는데 저, 이거는 확실히는 모릅니다. 오늘은 영 명, 전체 백삼십육 명이고요. 이것은 많이 사람들 온수입니다. 여기는 안내글이고요. 이거는 저는 안 봅니다. 옮길 때는 이렇게 마우스 갖다 댄 곳에다가 얘가 가거든요. 근데 이렇게 아이템들이에요. 이, 이것들이 모두 다. 근데 아이템들을 이걸 너무 이거는 이십 개까지 올릴 수 있고요. 이십. 그러니까 이걸 막고 있으면 못 가요, 얘가.
이거 주의해 주시고요. 이거 여기는 가는 건데 저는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 어디로 가볼까요? 저는 마, 좋은 데는 아니에요. 제가 대학교 일 학년이라서 그렇고요. 오늘은 기본적인 것이니까 그 궁금한 것은 댓글에 올려주시고요. 그러면 보이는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스위치는 그냥 불이고요. 뭐 저는 이거 안 하고요. 꾸미 미, 미니룸 캐릭터 꾸미기가 있습니다. 이거를 레벨가 몽슈슈 하는 분들은 이거 좀 이상하게 생각하시겠지만 이거 이런 건 레벨에 따라서 옷 달라지는 게 아니고요. 그냥 사면 됩니다. 배터리가 많이 남지 않아서 한 칠 분, 오에서 칠 분 정도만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홈피고, 자 이제 게시판은 이렇게 퍼올 수도 있고, 이렇게 저는 이거 모두 다 퍼온 거예요. 그래서 좀 이상할 수도 있는데요. 이걸 이렇게 검색할 수도 있어요. 포토 게시판, 게시판. 게시판은 아직 이건 글이에요. 게시판 관리도 있고요. 내 소개, 내 프로필. 프로필은 이거입니다. 프리, 프로필 수정하기 하면 이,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잠깐만요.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흔들거려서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제가 키보드를 사용해서, 어머머머. 어, 영어가 나왔네요. 잠시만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열 자까지만 가능하고요. 제 생년월일이에요. 양력, 음력 있는데 저는 양력으로 했고요. 혈액형은 O, A형, 초등학교 입학 일. 흐. 전 이걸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오! 내가 생각하는 나의 매력은 아마 이럴 거예요. 구천구십구 점. 이거 말이, 말이 안 되지만, 잠깐만요. 오, 열자네요. 그럼 이걸로 프로필 수정하기를 누르겠습니다. 아이씨, 모임. 됐네요. 자, 이쪽으로 됐고요. 이제는 어디로 가볼까요? 다이어리는 전 많이 안 합니다. 제 홈피를 관리하고요. 이게 뭐예요? 보유 아이템 많네요. 오백이십이 개. 이건 이렇게 돼 있고, 삭제하려면 좀 이상해요. 저는 안 하고요. 방명록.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해서 제가 이거 들고 쓰고 있어서 그 좀 그럴 수도 있어요. 어머머. 자, 등록하기를 한번 해볼게요. 뼈. 이렇게 나와요. 이건 이렇게 그 답변을 쓸 수 있는 거고요. 꾸미, 꾸미기는 한 미디움 이런 거 바꿀 수 있는데 저는 캐릭터 성, 성별을 안, 안 바꿉니다. 자, 이제 이거는 해보시면 알겠지만 그 한번 해보시고요. 이거 이렇게 많네요. 우와, 저는 지금은 게임을 못해요. 지금 많이 할, 잠깐 하는 거라서 콘테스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콘테스트는 이런 거 많네요. 저는 미니름은 잘 못해요. 대신 이거는 아마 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안 하네요. <laughs> 히히. 추천팡 들어가면, 들어가면 이런 거 추천하는 거 다 나옵니다. 진짜, <laughs> 진짜, 진짜. 이거는 파니룸 홈이고요. 인테리어 디자이너 안드레리 이런 거 하는데 당첨자 하기가 진짜 힘들어요. 아, 근데 저는 어떤 게 좋을까요? 제가 지금 잘 안 보여서 아, 잘 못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양해 바라시고요. 흔들거리죠? 저도 그거 이해합니다. 전 이게 좋네요. 아이템, 기부된 아이템 보기. 맞네요. <laughs> 단입잼은 뭘까요? 너무 많아서 안 되겠네요. 저는 아이템을 또 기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거는 잠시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되네요. 어, 되네. <laughs> 음, 맞네요. 이거는 한, 이상하네요. 전, 아, 이것 좀 해야겠군요. 네. 예. 아이고, 발이 좀 아프네. 양해 바라세요. 저, 이거 지금 진짜 손으로 들고 있어서. 파니 스토리, 이런 거 스토리 나오네요. 이거 진짜 재밌어요. 한번 꼭 한번 보시고요. 캐릭터 소개, 애니메이션, wallpaper 등등. 포인트 게임은 이렇게 많아요. 근데 저는 여기, 요것들을 안 하고 잘 하는지 몰라서 파니판 게임에서 잘하는 게 가장 이거예요. 근데 지금 이걸 할 수 없네요. 그, 한 그, 그 다음에 이 부 정도도 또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에서 한번 딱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laughs> 지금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 이건데 엄마랑 아빠가 허락해줄지는 모르겠네요. 일단 아이템샵을 이제 다시 소개해보겠습니다. 자전거 공원. 아이고, 전 저런 이거 조금 이상해서 안 사요. 이거 꼭 사는 건 아니에요. 음, 엄, <laughs> 아, 아빠가 좀 실수를. 테마 아이템 등등. 테마는 아예 홈피 전체를 꾸밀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홈피 꾸미는 걸 보겠습니다. 이렇게 방이 좀 많네요. 이게 대학교 일 학년이라서. 아이고. 이상한 소리 좀 들릴 거니까 좀 양해 바라세요. 잠깐만요. 어, 잠깐. 어, 어디에 <laughs> 들어가더라? 잠깐만요. 네, 홈피 관리. 여기에서 저는 이, 여기서 핑크 핑크 말고 저는 좀 하트 나와 있는 거? 뭐 이런.